자, 여기 불승사 여기서 자, 등산을 시작할 거예요. 저는 신불재로 올라가서 신불산 찍고 신불재로 내려와서 영축산 가기 전에 능선에서 오늘 하룻밤 잘 거예요. 자, 한번 올라가 봅시다. 자, 여기는 들머리는 불, 불승사로 검색하면 나옵니다. 자, 등산로 초입니다. 아직 몸이 안 풀려서 힘드네요. 자, 등산은 등산이 느긋하게 쉬지 않고 꾸준하게 올라가는 스타일입니다. 여기가 이제 한 오월이면 초록초록하게 바뀔 텐데 날씨는 엄청 따뜻한데 아무튼 아, 이제 칠백 미터 올라왔어요. 자, 신불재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 점 사 킬로미터. 현재 시각 열두 시 오십이 분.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여름에 여기 참 물 많으면 보기 좋을 텐데 계곡 끼고 올라가는. 안녕하세요. 와, 지금 바람이, 와, 겁나 시원하게 바람 부는데요 지금. 와, 어, 시원해. 장난 아닙니다. 와, 추운 바람이 아니고 따뜻한 봄바람. 와, 너무 좋다. 날씨 오늘 너무 좋죠 진짜. 등산하기 진짜 좋은 날씨입니다. 땀도 많이 나고, 야, 땀쟁이라서 지금 안경하고 안경 타고 흘러내리고 지금 난리 난리. 땀 좀 닦고 가요. 땀수건도 들고 왔어요 오늘. 자, 현위치가 뭐야, 신불산 일 점 칠 킬로미터라고 적혀있는데 많이 올랐어요. 그래도 현재 시각 한 시 반, 한 시간, 한, 한 시간째 운동하고 있네요. 지금 한 시간 올라왔어요 지금. 아, 여기서부터 진흙 구간이네요. 아, 이래서 아직까지 산에 오면 안 되는데 땅이 덜 말라가지고 오랜만에 혼자 백패킹을 왔는데 즐겨야죠. 그래도 심하진 않아요. 좀만 더 올라가면 신불재입니다. 와, 이거는 얼었네. 와, 진흙탕 장난 아니네. 자, 신불재 다 왔어 이제. 이게 신불재 데크예요. 데크 계단.
여기 올라타기만 하면 이제 다 왔죠? 신불재는. 저 앞에 보는 억새평원이 신불재 억새평원. 신불산 정상에 거의 다 올라왔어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부네 진짜. 신불산. 아까 <laughs> 신불재에서 바람이 너무 많이 불길래 바람막이 있다, 바람막이 입다가 아, 마스크 잃어버렸어 진짜. 조금만 올라가면 신불산이에요. 아, 좋다. 밑에 보이죠? 신불평원, 신불재 평원. 와, 나 봐라. 엄청나게 신불재, 신불산 거의 다 올라왔어 지금. 아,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오랜만이다 신불산. 작년 가을에 오고. 자, 스틱 없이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영축산 능선 라인, 영축 억새 라인이에요. 억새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진짜 이쁘다. 여기가 능선이 생각보다 길어요. 능선 구간인데 몇 시야 지금? 세 시 십팔 분이니까 지금 두 시간 사십 분째 등산 중입니다. 한 시간 안에 자리 잡아야 돼 이제. 일몰과 일출을 같이 볼 수 있는 제 박지에 왔습니다. 제가 여기 제일 좋아해요. 저 앞에 보이는 여기가 영축산입니다. 저 꼭대기 비석이 보일, 안 보이네요. 아, 그리고 지금 바람이 많이 부는데 요 소나무가 바람을 많이 막아줘서 저는 평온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일몰 감상 같이 하시죠.
자, 저의 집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매트 두 개 깔았어요. 침낭은 아직 추울 수 있으니까. 밤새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다는, 아, 텐트의 결로도 장난 아니고 안개가 엄청 꼈습니다. 자, 일출을 지금 현재 시각이 일곱 시 이십 분인데 딱 일출 딱 볼 시간인데 해가 안개 가려서, 아, 지금 영축산 정상을 찍고 오려고 합니다. 자, 다녀올게요. 안개가 자욱한 영축산 능선입니다. 자, 영 점 칠 킬로미터 영축산까지. 아까 단조 성터 이쪽에 가면 예, 예전에 성터가 있었던 곳이라고 하네요. 자, 산 올라가 봅시다. 칠백 미터만 올라가면 되니까 금방 갑니다. 곰탕 속에서 빛나는 해와 딱 적당한 온도 같기도 하고. 자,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보이시는 요, 요 부분이 단조성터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좀, 좀 이따 거칠 것 같아요. 지금 시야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지금 왔습니다. 영축산 정상에 왔습니다. 여기는 칸이야. 와, 구름 봐요 지금. 와, 경치 미쳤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진짜. 아, 기가 막히네 진짜. 아, 자, 영축산 정상에 와, 구름이 지나가는 거 봐요. 와. 자, 신불자에서 불숭사정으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삼 분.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자, 오늘은 영축산, 신불산 백패킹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 길입니다. 불숭사에서 올라오는 길을 제일 좋아하고, 저 영축산 능선 제일 좋아요, 진짜. 일출하고 일몰을 다 볼 수 있는 그 자리가 진짜 명당이죠. 한 일곱 시부터 자, 자기 시작해서 열두 시에 안 먹겠다가 또 자서 일곱 시까지 잤거든요. 아, 너무 잘 잤어요, 진짜. 너무 힐링을 하고 갑니다, 진짜. 자, 이제 거의 다 내려왔어요. 불숭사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서. 영상도 찍어가며 둘러보면서 등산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장점이에요. 다들 비피엘 권장합니다, 진짜. 건강을 위해서라도.